바닐라 알죠? 우리 바닐라? 바닐라 아이스크림 많이 먹잖아, 우리들이 요즘에. 자, 이 바닐라를 말해. 바닐라는 말이야, 한때는 지금 60페이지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60페이지 펴보세요. 60쪽. 그리고 형광펜과 빨강펜은 항상 준비하고요. 내가 필기할 때는 같이 필기를 해야 됩니다. 이 바닐라는 한때는, 이 once는 한때는, 옛날에 이 말이야, 옛날에. 옛날에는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이거 외우라고 했다, 내가 분명히. One of the 이거 공식처럼 외워. One of the 최상급, 얘도 최상급, 반드시 복수명사. 이 S의 별표. 이 S를 꼭 선생님들이 빼먹고 어법상 틀린 거 찾아내라고 니네한테 하실 거야. 알겠지? 자, 따라봐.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시작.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가장 뭐뭐 한 것들 중에 하나야. 가장 rarest는 뭐야? 가장 희귀하고 가장 삐리리한 spice 재료들 중에 하나였어. 맞지? 자, 가장 삐리리하다. 솔직히 니네 답 이미 알지? 가장 비싼 거야. 옛날에 정말 비쌌어, 바닐라가. 그래서 여기는 expensive가 들어갔어야지. 사실 뭐 이미 숙제를 해왔기 때문에 미리 불러주는 거야. 옛날에는 바닐라 값이 엄청 비쌌어. 그래서 바닐라 아이스크림 감히 잘 먹지도 못했어. 왜냐면 이유가 있어. 바닐라 아이스크림, 아, 바닐라가 비싼 이유가 있어. 자, because of 쓰면 안 돼. 분명히 말했어. Because of 쓰지 말라고 여기서는. 얘 접속사란 말이야. 예? 자, 그러므로 접속사 특징 알지? 반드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야. 접주동 이렇게 외워둬. 그지? 자, 여기 because 대신에 쓸 수 있는 단어는 두 개야. 일단 as는 쓸 수 있어. 뭐뭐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since도 가능해. Since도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뜻이 있다고 분명히 말했어. 알겠지? Because of는 쓰지 마라. 그건 전치사다. 자, 이거 왜냐면 이 바닐라 fruit이 오직 여기서만 자라. 어디서만 자라? 멕시코에서만 자라거나 멕시코 주변에서만 자라. 그러니까 멕시코 주변에서만 바닐라 열매가 있는 거야. 다른 전 세계적으로 없어. 자, 많은 사람들이, 이게 bring의 과거다. Brought는 가져왔어. 바닐라 식물을 그들 자신의 나라로 들여왔어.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곤충들이 보통 수분작용을 해줘야 되거든. 꽃가루를 날라줘야 되거든. 그지? 근데 없어. 어떤 곤충도 그것들을, 여기서 그것들이란 바닐라 식물들이야.
바닐라 식물들이니까 them으로 받았겠지. 단수는 it로 받는 거야. 복수는 them으로 받고. 자, 바닐라 식물들을 pollinated. 이렇게 수분시켜줄 insect, 곤충이 없는 거지. 그걸 벌이 해야 되거든, 벌. 근데 벌도 이제 그 멕시코 주변의 벌만 이걸 할 수 있었나 봐. 자, 과학자들이 그러니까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내려고 노력했겠지. 우리 try to 동사 원형. 자, 찾아내려고 노력을 했어. 솔루션을, 해결책을. 자, 뭐에 대한 해결책이야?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어떻게든 찾아내려고 했겠지. 아, 금방 뭐가 문제였는데? 이 문제가 뭔데? 지금 수분을 도와줄, 뭐야, 그 바닐라 식물 수분 작용을 도와줄 곤충이 없다는 게 문제 아니었어? 맞지? 그렇게 쓰면 되지. 윗문장을 해석하면 되지, 막말로. 그치? 우리말로 쓰시오. 곤충들이 바닐라 식물을 수분시키질 못하는 거지. 그런 곤충이 없는 거지. 그치? 그런 식으로 적어 오면 맞았거든. 예? 곤충들이 바닐라 식물을 수분시키지 않는 거, 그게 문제인 거야. 수분 작용해야 이게 점점 늘어나는데, 잘 자라는데. 자, 됐죠? 넘긴다. 너네 답 잘 적어. 남학생들 오늘 내가 채점할 때 보니까 저번 거 보니까 저번 거도 답이 안 적혀 있어서 내가 적어주는 사람도 있어, 심지어. 아, 제발 우리 서로 답답하게 굴지 말고 이 시간만이라도 깨어 있자, 좀. 자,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으려고 했는데 실패했어, 다. 과학자들 다 실패했어. 그래서 이제 마침내 드디어 누가 성공했냐면 1841년도지. 우리 연도 앞에 항상 in 쓰는 거 잊지 마. 연도 전치사는 in이야. 12살짜리 한 소년이 있었거든? 이름하여, 걔 이름이 뭐냐면 에드몬드 엘비어스라는 아이야. 근데 주어는 boy가 주어고 invented가 동사야. 동사, 발명했다. 너네 아, 이거 말할까 말까. 이 하이픈으로 연결이 돼 있잖아. 그러면 앞에 10이라는 숫자가 복수거든, 사실은. 근데도 여기에 years를 쓰면 안 된다. years를 쓰면 안 된다고. years를 쓰면 안 된다고, 내 말은. 예? 여기선 단수 명사 써야 돼. 이유는 내가 설명하고 싶지만 너무 구구절절해. 하지 않을게. 자, 에드먼드 엘비어스라는 이름의 12살짜리야. 그러니까 고작 몇 학년이야? 우리나라 치면 8, 9, 10, 11, 12, 5학년짜리밖에 안 돼. 그지? 자, 5학년 정도 되는 아이가 발명을 했대. Method는 방법이거든? 방법을 발견했대. 자, 무엇을 위한 발명이야? 방법이야. 이 for가 전치사인 거 알지? 너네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나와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동사에 ing 붙었지? 이게 동명사라는 거야. 알겠지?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만 나올 수 있어요. to부정사 나오면 안 돼요. 자, 바닐라 식물을 수분시킬 수 있는 방법을 이 아이가 개발했어. 알겠죠?
이 조그만 아이가. 자, 걔는 노예였어. 공부하는 아이가 아니라 노예였단 말이야. 농장에서 노예였어. 이 섬 위에 있는 농장에서 노예였는데 아프리카 근처에 살아. 그 아프리카 근처의 섬에서 있는 농장의 노예였어. 알겠지? 근데 이제 그 농부가 소유하고 있어. own이 소유하다야. 자, 약간의 바닐라 식물들을 소유하고 있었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 아이가 일하고 있었을 거야. 그 농장에서. 그러나 자, 그것들은 결코 자라지 않았어. 어떠한 열매도 절대로 나지 않았어. 아까 말했잖아. 쉽게 수분작용이 안 됐다고. 그러던 어느 날 그 농부가 알아챘어. 어머, 열매가 달렸네? 그 식물들 중에 하나 위에 열매가 맺었더래. 그러니까 주인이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그 노예 아이에게 물어봤겠지? 야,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어, 열매가 원래 안 나는데 왜 열매가 있다? 그러니까 이 아이, 소년이 proudly는 자부심 있게 explained 설명을 했네. that 이하를. that은 접속사 생략도 가능합니다, 사실. 자, 뭐라고 설명했냐, 이 아이가? 그 아이가, 여기서 he는 그 소년이야. 그 소년이 수분을 지가 시켰어. 그것을. 뭘 사용해서? 지 엄지손가락을 사용해서. 그리고 나무 막대기 하나를 사용해서 얘가 수분을 시킨 거지. 자, 이 농부는 깜짝 놀랐대. Amazed. 이거 과거 분사야. 자, 과거 분사인데 사실 앞에 뭐가 생략돼 있냐? Being이 생략돼 있어. 이거 분사구문인데 아직 너네 분사구문 말해도 몰라. 못 알아들어. 아직은. 그래서 내가 말을 안 할게. 자, 그러나 너네가 여기 amazing은 쓰지 마세요. ing 쓰지 마세요. 왜냐면 농부가 주어잖아. 농부가 놀래킨 거야? 놀람을 받은 거야? 놀램을 줬어? 받았어? 받았어. 그럼 이건 수동이잖아? 우리 수동일 때는 과거 분사를 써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 being pp에서 여기 pp를 쓴 거야, 지금. 알겠지? 깜짝 놀란 농부가 이때 made는 시켰다라는 뜻이야, 얘들아. 만들었다 아니야? 시켰대. 이 12살짜리 그 소년 엘비어스에게 자, 공유해라고 시켰어. 그 방법에 대해서 공유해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해라. 야, 방법 네가 알아냈구나. 다른 사람들한테도 빨리 알려줘. 이렇게 공유를 시킨 거지. 됐죠? 자, 시킨 건 누가 시켰어, 얘들아? 말해봐. 누가 시켰어? 누가? 농부가 시켰지. 근데 그 방법을 누가 공유해야 돼? 이 소년이. 자, 그러면 내가 화살표 요렇게 한번 가고 요렇게 한번 가면 몇 형식이랬어? 5형식이라고 했지. 5형식 문장이야, 이게 지금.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있는 거야, 지금. 그 중에 made는 이때 시켰다니까 무슨 동사야?
사역 동사라고 하지. 사역 동사. 그치? 사역 동사 세 개밖에 없으니까 외워라. Let, make, have밖에 없어요. Let, make, have. 니네 중학교 2학년 올라가면 이다. 1년 뒤에 올라가면 이거 시험범위야 이제. 자, 그 다음 목적어가 엘비어스야. 그럼 동사 원형밖에 못 나와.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이야. 반드시 외워. 중요해. 진짜 중요해. 이거 고등학교까지 가서도 중요한 거야. 문법은 영원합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문법은 중3 때까지 정말 빠싸득히 잘 해놔야 돼. 고등부 가서 문법 언제 하고 앉아있어. 문법 늦어 이미 걔는. 자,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이야. 잊지 마. 알겠지? Eventually가 뜻이 뭔지 아는 사람 말해줘. 결국 마침내. 맞아. 결국 마침내. Thanks to가 뜻이 뭐야? Thanks to. 누구누구 덕분에. 맞지? 자, 덕분에 엘비어스의 방법 덕분에 이 바닐라라는 것이 아주 흔해졌어. Common. 전 세계적으로 이제 흔하게 된 거지. 수분 방법을 알아냈으니까 우리가. 자, 엘비어스가 없었다면, without 뭐뭐가 없었다면이야. 자, 이 맛있는 초콜릿, 뭐 바닐라 초콜릿, 바닐라 아이스크림, 뭐 바닐라 콜라도 있어? 콜라도 바닐라가 들어가? 어쨌든 이런 것들이 우리가 구입하기에는 너무 어땠을 것 같아? 너무 비쌌겠지. 지금도 귀했으면 너네 귀하면 비싼 거야. 알지? 어, 얻기가 쉬우면 되게 싼데. 이거 too to용법이라고 하는 건데 그건 나중에 문법 시간에 배우자. 알겠지? 자, 어쨌거나 다 지우 같은 경우는 다 맞아가지고 왔고요. 뭐 다 맞아가지고 온 사람도 몇 명 있습니다. 자, 글의 제목은 뭡니까? 한 소년이 이 세상으로 바닐라를 가져온 방법이지, 그치? 이 소년 덕분에 우리가 바닐라 아이스크림 싸게 먹는 거야. 일치하지 않는 건 몇 번이야? 바닐라 식물이 멕시코 밖으로 반출될 수 없었던 건 아닙니다. 반출됐는데 수분을 못했던 것 뿐이야. 알겠지? 자, 됐죠? 일단은 잠깐만 선생님 녹화 좀 끊고.